기아타이거즈 에이스 김도영 개막전서 햄스트링 부상, 팀 우승 전략에 빨간불. 2025 KBO 리그가 화려한 막을 올렸지만 기아타이거즈 팬들에게는 시즌 시작부터 큰 충격이 찾아왔습니다. 지난 시즌 MVP 김도영 선수가 개막전에서 햄스트링 부상으로 조기 교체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태가 기아의 시즌 초반 전력과 향후 계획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개막전의 비극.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는 2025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홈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 기아 타이거즈는 NC 다이노스와의 개막전을 맞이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는 새로운 전략적 변화가 시도된 날이기도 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를 평정했던 김도영 선수가 주로 맡았던 3번 타자가 아닌 2번 타순에 배치되어 더욱 빠른 공격 전개를 기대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기대감은 3회 말 순식간에 실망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아가 1에서 0으로 앞서 나가던 중 김도영은 NC의 좌완 투수 로건 앨런을 상대로 불리한 카운트 0에서 2에서도 좌전 안타를 만들어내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1루에 도달한 후 2루 도루를 시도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햄스트링, 허벅지 뒷부분을 붙잡고 고통을 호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순간적 판단이 부른 위기 상황. 선수 컨디션을 살피던 트레이너와 코칭 스태프는 김도영의 상태가 심상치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이범호 감독은 신중한 결정을 내려 즉시 김도영을 교체했고 윤도현이 대주자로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이후 나성범의 유격수 앞 땅볼 병살타로 이어지면서 추가 득점 기회가 무산되었습니다. 이렇게 경기 초반부터 기아의 공격 전략에 차질이 생긴 것입니다. 현장에서 전해진 소식에 따르면 김도영은 스스로 걸어서 더그아웃을 향했지만 그의 표정에는 깊은 우려가 묻어났습니다. 팀의 핵심 선수가 겪은 이 갑작스러운 부상은 단순히 한 경기의 문제를 넘어 기아의 전체 시즌 계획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햄스트링 부상의 위험성과 회복 기간. 햄스트링 부상은 운동선수들 사이에서 가장 까다로운 부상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 회복 기간이 부상 정도에 따라 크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의료 전문가들에 따르면 가벼운 근육 경직일 경우 12주 내에 복귀가 가능하지만 조금이라도 근육 파열이 동반되었다면 최소 34주, 심한 경우 6주 이상의 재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주전 타자가 3주에서 길게는 6주까지 이탈한다면 이는 단순한 전력 손실을 넘어 팀 전체의 사기와 시즌 초반 순위 경쟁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 타율 347, 38홈런, OPS 1.0672라는 압도적인 성적으로 MVP를 차지한 김도영의 부재는 그 어떤 대체 자원으로도 메우기 어려운 공백이 될 것입니다. 구단의 대응과 향후 전망. 기아타이거즈 구단은 즉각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김도영은 경기 직후 구단 지정병원으로 이동해 정밀 검진을 받게 되었으며 MRI 검사를 통해 부상의 정확한 상태를 파악할 예정입니다. 구단 관계자는 정확한 진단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구체적인 복귀 시기를 예측하기 어렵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만약 김도영의 부상이 심각하여 장기간 결장해야 한다면 이범호 감독은 라인업 재구성이라는 어려운 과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특히 올 시즌 KBO 리그는 개막부터 치열한 순위 경쟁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기아의 주력 타자 부재는 초반 순위 싸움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런트 입장에서도 당장의 대체 자원을 발굴하는 것보다 김도영의 완벽한 회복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현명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부상을 무리하게 회복시키려다 재발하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충분한 재활 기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도영의 개인 기록에도 적신호. 이번 부상은 김도영 개인에게도 큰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 MVP에 이어 연속 MVP 달성을 노렸던 그의 목표에 적신호가 켜진 것입니다. KBO 리그 역사상 연속 MVP를 달성한 선수는 극히 드물며 시즌 초반 장기 결장은 이 목표를 더욱 어렵게 만들 것입니다. 특히 타자의 경우 부상 후 복귀 직후에는 타격감을 회복하는 데 추가적인 시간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은 타격뿐만 아니라 주루와 수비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김도영이 완전한 경기력을 되찾기까지는 공식적인 복귀 후에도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의 반응과 응원 물결. 소식이 전해지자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SNS와 각종 커뮤니티를 통해 김도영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에이스가 하루빨리 돌아오길 바란다. 무리하지 말고 완벽하게 회복한 후 돌아오길 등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는 김도영 외에도 나성범, 소크라테스 등 강력한 타선을 보유하고 있어 단기간 공백은 어느 정도 대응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김도영의 부재는 팀 공격력에 상당한 타격을 줄 것이 분명합니다. 특히 클러치 상황에서 김도영이 보여준 집중력과 결정력은 쉽게 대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향후 전개 상황. 현재로서는 정밀 검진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기아 구단은 검진 결과에 따라 김도영의 복귀 일정과 재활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며 이에 맞춰 대체 선수 기용 방안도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선수 건강이 우선이라며 김도영의 완전한 회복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 팀은 한 선수에게만 의존하지 않는다며 팀 전체의 경쟁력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김도영의 햄스트링 부상은 분명 기아 타이거즈에게 큰 위기이지만 이것이 곧 시즌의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야구는 긴 마라톤과 같은 스포츠이며 시즌 초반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진정한 강팀의 모습을 보여주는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와 김도영 선수의 새로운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신속하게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KBO 리그의 생생한 소식과 심층 분석을 제공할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항상 감사드립니다.